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늘 준비하던 E클래스로 준비했지만 준비했던 E클래스보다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조잡하게 튜닝되어 있는 차량 아니고요. 정식 모델명 같은 경우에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모델의 이이이공디 아방가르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외관 디자인 자체를 이사삼 에이엠지 룩으로 전부 다 개조를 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츠하면서 다이나믹한 디자인은 물론이고요. 이 실내에는 베이지 시트부터 에이엠지 D컷 베이지 핸들까지 시공을 끝마치면서 계기판 또한 원래는 아날로그 계기판이지만 와이드 콕핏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휠까지 마차휠로 변경해놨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이트 컬러로 보이시지만 고광택 wrapping으로 원색상은 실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용하시다가 지겨우실 때 wrapping 손쉽게 제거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그 부분 또한 질렸을 때 제거하면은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일등 중고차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상세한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팔월 등록에 키로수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앞펜더 단순 판금 하나 있지만 경미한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교환 판금 없으면서 양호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 가입까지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전면부로 넘어오시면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도 일반 에이치아이디 bulb 타입이 아닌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인성까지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두 줄의 데이라이트 안쪽으로 푸른 빗줄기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다이아몬드 그릴로 변경을 해놨고요. 하단 프론트 범퍼 디자인 자체도 일반적인 아방가르드 디자인이 아닌 이사삼 에이엠지 패키지가 적용되다 보니까 조금 더 멋스러우면서 스포츠한 디자인을 띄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도 마차휠로 변경을 해놓으셨고요. 잔해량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부터 후측방 경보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도어 캐치 쪽으로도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면서 글라스 테두리나 도어 캐치, 이 사이드 스텝 쪽으로도 크롬 쪽에 워터 스팟 보여지지 않으면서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으면서 리어 휠 같은 경우에도 양호한 컨디션에 오십 퍼센트 동일하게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wrapping지 큰 손상 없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기스나 끼짐 현상 보이지 않으면서 엘이디 테일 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클래스 후기형 모델과 동일하게 안쪽으로 은하수 펄이 들어가 있고요. 이 뒤쪽 트렁크 lid 상단으로는 리어 스포일러 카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약간의 downforce에 도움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lid rear 범퍼 깔끔한 컨디션에 하단으로도 이렇게 디퓨저 쪽을 이사삼으로 전부 다 변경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파워 트렁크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E클래스가 다른 차량에 비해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데요. 어느 정도 양호한 컨디션에 하단으로는 이렇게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블유 일일삼 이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보셨고요. 바로 대망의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순정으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D컷 에이엠지 베이지색으로 들어가 있는 핸들까지도 전차주분께서 시공을 끝마쳤고요. 송풍구 쪽으로도 ambient가 나오는 송풍구 ambient로 이렇게 시공을 끝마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열선 시트와 walk-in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바로 계기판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아날로그 계기판이지만 이렇게 와이드 콕핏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을 해놓으셨고요. 실주행거리 십일만 오천팔백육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상단으로 넘어오시면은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이 있죠. 그 하단으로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원형 핸들이 아닌 에이엠지 D컷 핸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무광 크롬 몰딩도 정말 고급지게 느껴지면서 베이지 핸들 가죽 쪽으로는 이염이나 오염 현상 전혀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터치패드부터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auto lane 센서, telescopic 전동 핸들과 레버 형식으로 크루즈 컨트롤 좌측 뒤편에 위치해 있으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연결해 들어오시게 되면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보조장치 들어오시면은 여러가지 안전에 대한 기능들까지도 어시스트 풍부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리어 광각비부터 자동 주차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모니터 하단으로는 송풍구 쪽으로 ambient가 나와주면서 trim 자체도 고급진 무광 우드 블랙 trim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또 한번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과 클래식한 아날로그 워치부터 그 밑으로 재떨이함과 시거잭 포트는 물론이고요. 컵홀더 두 개까지 들어가 있는데 차량키 또한 메인키 보조키 두 개 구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조그 셔틀과 좌측편으로 주행모드 변경 버튼, auto stop, auto hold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에 전장 길이가 한 사 점 구오 미터 정도 되다 보니까 자, 앞좌석 제 체형에 맞춰놨어도 legroom 한 주먹 한 개 반 정도 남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도 일반 선루프가 아닌 dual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쪽으로 이 열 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무드 있는 ambient light는 물론이고 가운데 쪽으로도 이 열 좌석 에어 벤트부터 자, 이렇게 재떨이함 시거잭 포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도 컵홀더랑 수납 공간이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약소한 물건들 넣을 때 좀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시트 하단으로도 돌출형 아이소픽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E클래스 외관 실내 보셨는데요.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블유 이일삼 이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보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화이트 컬러로 고광택 wrapping부터 이사삼 에이엠지 패키지로 외관 드레스업과 마차열까지 시공을 해놨고요. 실내에는 송풍구 ambient부터 D컷 핸들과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제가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보증까지도 가능하니까요. 경정비에 대한 부담 덜어놓으시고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등 중고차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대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